한때 주목받던 미국 오피스 공유업체 위워크 WEWORK가 최근 파산 가능성을 언급했다고 8일 현지 시간 CNBC 등 외신들이 보도했다. 위워크는 이날 미 증권거래위원회 SEC에 제출한 문서를 통해 영업 손실과 부정적인 현금 흐름을 언급하며 기업으로서 지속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에 대한 상당한 의구심이 있다고 밝혔다. 또 위워크 측은 유동성과 영업 수익성을 개선하는 데 성공하지 못하면 구조조정, 사업활동과 전략적 이니셔티브 축소 또는 지연, 자산 매각, 기타 전략적 거래 또는 미국 파산법에 따른 구제 등 모든 전략적 대안을 고려해야 할 수 있다고도 언급했다. 위워크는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해 많은 사업체들이 원격 근무에 돌입하고 여기에 경기 침체가 더해지면서 부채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 미국 증시에서 위워크의 주식은 올해 3월 중순부터 1달러 이하에서 거래되고 있다. 시가총액은 5억 달러 약 7천억 원에도 못 미친다. 특히 이날 위워크가 파산 가능성을 언급한 것이 알려진 이후 위워크의 주가는 시간 외 거래에서 장중 한때 26%나 떨어져 15센트까지 급락하기도 했다. 위워크는 지난해 23억 달러 약 3조 원 손실에 이어 올해 상반기에는 7억 달러 약 9천억 원의 순손실을 기록했다. 소프트뱅크가 한때 400억 달러의 가치로 평가했던 위워크는 수년간 점차 무너져왔지만 위워크라고 이름 붙은 건물이 여전히 전 세계 곳곳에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 같은 사실은 놀라운 일이라고 CNBC는 보도했다.